예, 지금 사실은 우리나라가 이제 저는 뭐 모르겠습니다만서도 개인 위생하고 손 씻기, 기침 에티켓, 마스크 착용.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사실은 뭐 중국이나 미국, 유럽처럼 강력한 봉쇄와 자택 체류 이런 조치 없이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실 우리 뭐 전철이나 쇼핑몰에서 지켜졌다고 볼 수가 없잖아요. 이 미터 이상. 절대 지켜줄 수가 없었던 상황이죠. 그것을 커버해준 것이 마스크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스크를 쓰고 다니셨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 솔직히 뭐 전철이나 뭐 이 버스, 뭐 극장, 쇼핑몰 뭐 이런 데서 지켜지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제대로. 근데 그걸 어, 커버해 준 거지 마스크입니다. 그러니까 마스크 한 장이 이 미터 이상의 사회적 거리두기 역할을 해왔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마스크 착용이 사실 날씨도 덥고 이제 후덥지근하고 여러 가지 불편할 겁니다. 이게 숨쉬기도 어렵고. 그래서, 어, 일부 벗고 다니시는 분도 있고 사실 뭐 충분히 그럴 만한 어려움이 있다고 봅-, 봅니다. 그렇지만, 어, 물론 이제 제가 보기에는 야외에서, 어, 이렇게 사람도 한적하고 길거리에서도 뭐 사람 밀접 없는 데서는 굳이 안 써도 더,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만은 사실은 뭐 마스크 안 쓰고 길거리 가다가 또 꺼내서 지하철에 들어갈 때 또 마스크 쓰고 이런 것도 사실 번거로우니까 그냥 끼고 다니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최소한 다중이 일, 이 미터 이내에 많이 밀접 접촉하는 데선 꼭 끼, 끼는 것이 좋겠다. 여전히. 물론 공, 뭐 개활지에서 산이라든지 뭐 공원이라든지 사람 많지 않은 데서 그래도 꼭 마스크 쓸 필요는 없겠죠. 예. 그건 뭐 인정은 하는데, 그렇지만은 이 우리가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력하게 권고하고 정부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한다고 하지만 현실은 보면 사회적 거리두기 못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거를 이 마스크 착용이 사회적 거리두기 이 미터 이상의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사실은, 어, 이 마스크를 안 쓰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질지 사실, 어, 좀 상상이 가능이 좀 안 됩니다. 그래서 사실 어떤 대안이 필요하긴 한데 현 시점에서는 아직은, 어, 마스크 착용을 다중이 모이는 밀접한 공간에서는 최소한 쓰시는 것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